권영철 선임 기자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권영철 선임 기자는 통신요금 얼마나, 휴대전화 통신요금 얼마나 내세요?
한 달에 한 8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와, 엄청 높은 요금 쓰시네요.
무제한 요금제인가 뭐.
기자니까 하기는 많이 쓰니까. 저는 한 6만 원짜리 쓰는데 한 통신사에서 한 30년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인하가 됩니다. 저는 반값, 뭐 30% 할인 이런 걸 받고 있거든요. 저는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 않게 장기로 쓴 사람들한테 혜택 많이 주는 이런 방식으로 좀 가는 게 바람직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그게 사실 단통법의 취지였어요.
원래 취지는.
예. 보조금 준다 그래서 눈 가리고 아웅 하지 말라는 거였죠.
예. 근데 이 취지대로 안 되는 게 문제인 거죠.
항상 이득을 보는 쪽에서.
그러게요. 아, 휴대폰 얘기 많은 분들이 공감하면서 다양한 아이디어 보내주고 계십니다. 저희가 빼놓지 않고 읽겠습니다. Y뉴스 뭐 가지고 오셨어요?
오늘이 며칠인지 아시죠?
오늘 6월 15일.
예, 6월 15일 하면 기억나시는 게
아, 조금 전에 우리가 노인학대 예방의 날 얘기했는데 오늘 6.15기도 하네요.
2000년 남북 정상회담 이제 17돌 되는 날이죠.
예, 예.
어쨌건 이명박 박근혜 정권을 거치면서 남북 관계는 단절됐고 한반도는 북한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 등으로 긴장감이 조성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이런 와중에 2000년 남북 정상회담, 2007년 14 남북 정상회담의 주역인 조명균 전 통일 외교안보정책비서관이 통일부 장관에 지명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조 후보자는 지명 직후 기자들과 만나서 개성공단 사업이 재개돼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조명균 통일부 후보자의 일성은 왜 개성공단 재개였을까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조명균 통일부 장관 후보자의 일성이 첫마디가 왜 개성공단이었을까?
네. 네.
첫마디가 정말 그랬어요?
발표 직후에 이제 기자들하고 만나서 개성공단은 재개돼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남북 정상회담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필요하다면 남북 관계를 푸는데 추진 나갈 수 있는 문제라고 전향적인 입장을 밝히기도 했고요.
예, 그래요, 그래요. 그럼 개성공단이 어떻게 장관이 이렇게 맘먹으면 곧바로 재개가 되는 건가요?
그거는 아니죠. 조 후보자의 발언은 개성공단은 재개돼야 한다는 원론적이고 원칙적인 수준의 발언입니다.
그렇죠.
당일을 언급한 것이지 당장 재개를 하겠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조명균 후보자는 어제는 개성공단은 재개돼야 한다는 발언이 이제 좀 앞서간 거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니까 정부가 그동안 밝혀온 입장에서 바뀐 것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밝혔고요.
예. 예.
조 후보자는 북한 핵 문제라든가 개성공단 재개에 필요한 것들을 면밀히 파악해 재개하는 방향으로 풀어나가겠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사실은 통일부 장관이 할 수 있는 말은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산가족 문제도 있고 정상회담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와중에 개성공단을 첫마디로 선택한 것.
예,
이건 시사하는 바가 있다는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일단 다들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고요. 조 후보자가 개성공단 재개를 가장 첫 번째로 언급한 이유는 기자들의 질문이 먼저 나왔기 때문이라고 일단 설명을 했어요.
<laughs> 기자들이 물었어요, 먼저.
조 후보자에게 왜 지명받자마자 일성으로 개성공단 재개를 언급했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질문이 개성공단 재개를 묻는 게 앞서 나왔고 다른 현안까지 말할 기회가 없었을 뿐이다.
예, 예. <laughs> 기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건 첫 번째 이유는 들으니까 조금 김 빠지는데요. <laughs>
김 빠지지만은 또 그 이유도 맞으니까. 그리고 이제 면밀히 살펴보겠다는 얘기를 했는데 어제 그 얘기를 물었더니 정부가 이미 밝힌 바와 같이 북핵 문제가 해결되는 데 따라 풀어나간다는 입장과 같다는 점을 좀 더 강조를 했고요.
예. 그래요.
두 번째는 조명균 후보자의 경력이 개성공단과 밀접하기 때문입니다.
하긴 기자들이 질문을 했어도 개성공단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았다면 뭐 대충 두루뭉실 넘어갈 수도 있었을 텐데 재개하겠다라고 말한 거는 분명 평소에 관심이 지극히 있었단 얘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제 김대중 노무현 정부에서 통일부 교류협력국장, 경수로 사업 지원기획단 정책조정부장, 개성공단 사원지업단장 등을 거쳤거든요.
네.
그러면서 개성공단과 철도 도로 연결, 금강산 관광 등 3대 남북 경제협력 핵심 사업 실무를 맡았습니다.
예, 예.
개성공단 사업지원단장 때는 개성공단 출범 기반을 다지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했고요.
그렇군요.
그만큼 깊이 관련돼 있기 때문이고 청와대도 조명균 통일부 장관 후보자를 지명하면서 남북회담 및 대북 전략에 정통한 관료 출신으로 새 정부의 대북 정책과 남북 문제 현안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정책 기획부터 교류 협상까지 풍부한 실전 경험을 가진 정책통이다 이렇게 소개를 했죠.
예. 그래요. 일단 개성공단과 밀접한 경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두 번째 이유. 세 번째는 뭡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개성공단 재개에 대한 확고한 의지가 반영됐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대통령의 의지도 들어갔을 거다.
문 대통령은 개성공단 폐쇄 1주년인 지난 2월에 정권 교체를 이루면은 당초 계획대로 개성공단을 2단계 250만 평을 넘어서 3단계 2천만 평까지 확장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문 대통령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개성공단은 작은 통일이라면서 남북 경제협력의 성공 모델이며 중소기업의 활로이자 한계에 이른 우리 경제의 숨통이었다고 밝혔거든요.
네, 그래요, 그래요.
이런 의지가 조명균 후보자의 얘기에 나온 게 아닌가.
근데 사실은 이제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서는 계속 나왔던 얘기가 퍼주기 아니냐, 퍼주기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었던 거잖아요.
그렇죠. 퍼주기라고 공격을 하고 사실을 오도한 측면이 있죠. 실제로는 북한보다 우리가 얻은 게 훨씬 많다는 건 알만한 사람은 다 알거든요.
그래요. 이게 뭐 이제 구체적으로 수치상으로 나온 것도 있습니까?
예. 현대경제연구원이 이제 10주년 때 분석을 했었거든요.
예.
분석을 해보니까 남한은 32억 6천만 달러의 내수 진작 효과, 북한은 3억 8천만 달러의 외화 수입을 했으니까 거의 10배 가까이 차이가 나죠. 이득에서.
그렇게 되네요.
문 대통령도 그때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실제로 개성공단을 통해 우리가 얻은 것이 훨씬 더 많았다. 우리가 북한의 5만 노동자들에게 임금을 지급했지만 우리 업체 200여 개에 협력업체만 5천여 개였으니까 이를 통해 우리가 얻은 이익이 수백 배 더 컸다. 이렇게 설명을 한 거죠.
예, 수치상으로도 증명이 됐다.
네.
우리가 더 이득이다. 그래요. 그럼 우리가 재개한다라고 하면은 아까 바로 뭐가 되는 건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뭐가 지금 남아있어요, 절차가?
이게 가장 핵심적인 문제인데요. 이명박근혜 정부에서 대북 경협을 이른바 퍼주기로 규정하면서 남한에서는 북한에 베푸는 시혜 정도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그런 인식이 많았죠.
예. 그런데 현실은 그렇게 녹록한 게 아닙니다. 정부의 한 고위 당국자도 우리 국민들이 오해하는 게 개성공단을 우리가 하겠다면 다 되는 것으로 아는데 그렇지가 못하다.
그렇죠.
남과 북 서로의 입장과 조건이 있다. 그걸 조율하는 게 간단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간단치 않다.
예. 우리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섰는데 북한이 거부한다면 개성공단 재개는 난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허.
지난해 개성공단 폐쇄를 이제 뭐 철수하니까 북한이 폐쇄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때 개성공단을 폐쇄하고 군사 통제구역으로 선포를 했죠.
예.
공단 내 남측인은 전원 추방했고 개성공단 내 자산 통제를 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바뀌지 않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거기다 그 기계 놓고 오신 분들 있잖아요. 막 비닐 씌워서 그거 그대로 있는 거예요?
기계와 자재 다 남아있죠.
다 있는 거예요.
예.
그대로. 그거 지금 들어간다고 한들 바로 기름칠해가지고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가봐야 될 것이고 금강산도 왜 이제 동결 후에 몰수했잖아요.
예, 예.
아직 개성공단은 몰수 단계까지는 안 간 걸로 아는데, 예, 예, 요게 있고 북한 조평통이 어제 이제 6.15 17주년 성명을 냈는데 군사적 긴장 완화부터 시작해라.
북한 정권이 몰수한 건 아니에요. 예.
뭐 민간 교류 이게 아니고 군사적 긴장 관계가 풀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었어요.
예. 자, 일단 북한의 태도가 어떨까가 하나 문제고, 사실 우리 내부에서도요, 하겠다 해가지고 그냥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뭔가 결정까지는 좀 과정이 있죠.
네, 네. 뜨거운 감자죠. 정부 고위 당국자도 개성공단 재개는 당장은 아닐 것이다. 여러 가지 고려해야 할 사안이 있고 당장 재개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어떤 것들을 고려해야 됩니까?
사실 한미 정상회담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국내적으로도 대화 분위기가 조성된 이후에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유엔 제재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도 유엔과의 관계에서 풀어야 되겠죠.
하긴 유엔은 강력하게 대북 제재를 하고 있는데 우리 혼자 개성공단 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기가 또 분위기가 쉽지 않겠네요.
국제적인 관계에서 풀어야 될 것이고 북한 핵 문제나 미사일 발사 문제가 계속 이어진다면은 또 여건 조성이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렇겠네요.
그런 문제가 있을 겁니다.
예.
다른 정부 고위 관계자도 바로 재개한다고 하기에는 부담이 너무 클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2000년 남북 정상회담의 주역이었던 임동원 전 통일부 장관은 어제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전제 조건 없는 남북 대화를 시작해야 된다.
예.
중단된 교류협력 사업을 하나씩 재개해야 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조명균 통일부 장관 후보자, 서훈 국정원장, 정의용 안보실장 등등 이제 남북 정상회담의 주역들이 귀환했잖아요.
예.
이런 분위기들이 조성되고 있다는 점. 특히나 박근혜 정부의 홍용표 통일부 장관이 개성공단으로 유입된 돈의 70%가 당 서기실에 상납되고 서기실이나 39호실로 들어간 돈은 핵이나 미사일에 쓰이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얘기를 했다가
예.
그 발언이 근거가 없는 거짓말이라는 사실이 국회에서 드러났잖아요.
맞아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개성공단 재개에 대한 긍정 여론이 부정 여론보다 앞서고 있고 이런 점들로 볼 경우에 시간이 조금은 걸리겠지만은 개성공단 재개는 이제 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래요. 조명균 통일부 장관 후보자의 일성이 왜 개성공단이었는가. 오늘 아주 꼼꼼하게 짚어주셨어요. 그 와중에 질문이 여러 개가 들어왔는데 KT 얘기, <laughs> 환급금 얘기 질문이 많이 들어옵니다. 과거에 잠깐 KT를 썼던 사람도 다 해당이 되는 건가요? 물어보셨는데요. 2011년 10월부터 올해 4월까지 올레폰 안심플랜 서비스라는 걸 가입한 분들. 근데 본인도 모르게 가입한 사람이 대부분이랍니다. 988만 명. 잠깐이라도 해당됐으면 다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권영철 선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면밀히 파악해 재개하는 방향으로 풀어나가겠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사실은 통일부 장관이 할 수 있는 말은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산가족 문제도 있고 정상회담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와중에 개성공단을 첫마디로 선택한 것.
예.
이건 시사하는 바가 있다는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일단 다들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고요. 조 후보자가 개성공단 재개를 가장 첫 번째로 언급한 이유는 기자들의 질문이 먼저 나왔기 때문이라고 일단 설명을 했어요.
<laughs> 기자들이 물었어요, 먼저.
조 후보자에게 왜 지명받자마자 일성으로 개성공단 재개를 언급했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질문이 개성공단 재개를 묻는 게 앞서 나왔고 그다음에 남북 관계를 푸는데 추진 나갈 수 있는 문제라고 전향적인 입장을 밝히기도 했고요.
예, 예. <laughs> 기자들이. 예, 그래요, 그래요. 그럼 개성공단이 어떻게 장관이 이렇게 맘먹으면 곧바로 재개가 되는 건가요?
그거는 아니죠. 조 후보자의 발언은 개성공단은 재개돼야 한다는 원론적이고 원칙적인 수준의 발언입니다.
그렇죠.
당위를 언급한 것이지 당장 재개를 하겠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조명균 후보자는 어제는 개성공단은 재개돼야 한다는 발언이 이제 좀 앞서간 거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니까 정부가 그동안 밝혀온 입장에서 바뀐 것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밝혔고요.
예. 예.
조 후보자는 북한 핵 문제라든가 개성공단 재개에 필요한 것들을.
권영철 선임 기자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권영철 선임 기자는 통신요금 얼마나, 휴대전화 통신요금 얼마나 내세요?
한 달에 한 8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와, 엄청 높은 요금 쓰시네요.
무제한 요금제인가 뭐.
기자니까 하기는 많이 쓰니까. 저는 한 6만 원짜리 쓰는데 한 통신사에서 한 30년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인하가 됩니다. 저는 반값, 뭐 30% 할인 이런 걸 받고 있거든요. 저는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 않게 장기로 쓴 사람들한테 혜택 많이 주는 이런 방식으로 좀 가는 게 바람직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그게 사실 단통법의 취지였어요.
원래 취지는.
예, 예. 보조금 준다 그래서 눈 가리고 아웅 하지 말라는 거였죠.
예. 근데 이 취지대로 안 되는 게 문제인 거죠.
뭐 항상 이득을 보는 쪽에서
그러게요. 아, 휴대폰 얘기 많은 분들이 공감하면서 다양한 아이디어 보내주고 계십니다. 저희가 빼놓지 않고 읽겠습니다. Y뉴스 뭐 가지고 오셨어요?
오늘이 며칠인지 아시죠?
오늘 6월 15일.
네, 6월 15일 하면 기억나시는 게?
아, 조금 전에 우리가 노인학대 예방의 날 얘기했는데 오늘 6.15기도 하네요.
2000년 남북 정상회담 이제 17돌 되는 날이죠.
예, 예.
어쨌건 이명박 박근혜 정권을 거치면서 남북 관계는 단절됐고 한반도는 북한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 등으로 긴장감이 조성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이런 와중에 2000년 남북 정상회담, 2007년 14 남북 정상회담의 주역인 조명균 전 통일 외교안보정책비서관이 통일부 장관에 지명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조 후보자는 지명 직후 기자들과 만나서 개성공단 사업이 재개돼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조명균 통일부 후보자의 일성은 왜 개성공단 재개였을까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조명균 통일부 장관 후보자의 일성이 첫 마디가 왜 개성공단이었을까?
네.
첫 마디가 정말 그랬어요?
발표 직후에 이제 기자들하고 만나서 개성공단은 재개돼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남북 정상회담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필요하다.